응? 얘가 정수가 아니니까 따라서 S는 정수가 아니라 이거야. 이해됐죠? 자, 한 문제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예제 오 번. 뭐 쌍둥이 소수에 대한 게 나와 있는데 이거 증명 간단합니다. 쌍둥이 소수를 한번 설, 설명할게요. 쌍둥이 소수는 뭐 이런 소수 얘기하는 거야. 삼, 오도 사실은 쌍둥이 소수고, 오, 칠, 뭐 십일, 십삼, 음, 삼십구, 뭐, 아, 삼십구, 사십일, 사십일, 사십삼, 뭐 이런 소수들을 쌍둥이 소수, 이 차이 나는 소수들을 쌍둥이 소수라 그래. 얘네들을 합해보니까 삼, 오 제외하고 합해보니까 얘네는 십이의 배수가 돼요. 팔십사니까 십이의 배수죠, 그죠? 어, 요게 모든 쌍둥이 소수에 대해서 성립하느냐, 요걸 이제 증명해 보는 거예요. 음, 피, 피 플러스 이 P가 이제 삼보다 크대. 그러면 우리는 삼보다 큰 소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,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. 어, P가 삼보다 크다면 얘는 이 소수는 소수이기 때문에 다른, 어, 소인수가 없어야지 되지. 이하고 삼하고 서로소란 말이야. 그지? 맞아? 이, 삼이 어때요? P를 나누면 안 돼. 그지? 맞아? 어. 그럼 이하고 삼을 나누지 않을 때, 어, 이하고 삼을 나누지 않으니까 얘를 육의 배수꼴로 한번 봐보면 P는 육의 배수꼴로 보면 어떻게 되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P 소수가 되는 건 육의 배수꼴에 육 케이, 어, 육 케이 꼴이거나 육 케이 플러스 일 꼴이거나 육 케이 플러스 이 꼴이거나 육 케이 플러스 삼 꼴이거나 육 케이 플러스 사 꼴이거나 육 케이, 아, 뭐, P는 육 케이 플러스 일부터 육 케이일 때부터 육 케이 플러스 오까지인데, 어? 소수가 될 수 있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육 케이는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고 아니고, 육 케이 플러스 이는 짝수고 육 케이 플러스 삼은 육 케이 플러스 삼은 어때요? 육 케이랑 이 삼의 배수고 삼의 배수니까 삼의 배수고, 육 케이 플러스 사는 짝수고 육 케이 플러스 오, 어, 육 케이 이렇게 있으니까 육의 배수를 나타내는 요 수들 중에서 가능한 게 육 케이 플러스 일과 육 케이 플러스 오 꼴밖에 없다는 거. 맞나요? 나뉘지 않으니까 따라서 어떠냐면 따라서, 따라서 P는 육 케이 플러스 일 꼴이거나 또는 육 케이 플러스 오 꼴이라는 거예요. 그죠? 맞습니까? 그럼 쌍둥이 소수 이제 P, P 플러스 이로 나타냈을 때 P가 육 케이 플러스 일인지 육 케이 플러스 오인지 요 둘 중에 하나인 거죠? 첫 번째, P가 어, 육 케이 플러스 일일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. 육 케이 플러스 일이냐면 어, 이 인소수라면 P 플러스 이는 육 케이 플러스 삼인데 얘가 소수가 아니죠? 삼보다 크니까 어, 소수가 아니다. 아니다. 따라서 P는 어떤 꼴인가? P는 육 케이 플러스 오 꼴인 거야.
P는 육 케이 플러스 오 꼴인 거예요. P 플러스 이는 육 케이 플러스 칠 꼴인 거예요. 그죠? 됩니까? 쌍둥이 소수라면 이렇다는 거야. 쌍둥이 소수라면. 나머지는 이제 소수의 가능성이 없는 거죠. 그럼 쌍둥이 소수의 합은 합치면 P 더하기 P 플러스 이는 뭐야? 십이 케이 플러스 십이니까 연속된 두 수를 얘기하는 거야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어? 십이 케이 플러스 일이어서 이때 이제 K는 영보다 크면 되겠죠. K는 영보다 큰 정수이면 되겠지, 그지? 이므로 십이의 배수이다. 십이의 배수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한 내용은 저번보다는 이렇게 어렵, 어렵지 않았을 거야.